안녕하세요. 즐거운 뜨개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여러가지 가방 부자재와 도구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로 어, 다이소에서 구매한 가방 부자재들인데요. 어, 사용하기도 너무 편리하고 구하기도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선물하거나 사용하시기 위해서 어, 가방이나 여러가지 뜨개 용품 뜨실 때 함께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 가지 한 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 드릴 제품은 가방 손잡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손잡이가 함께 포장되어서 나오는 네, 핸들인데요. D링도 함께 오기 때문에 아주 실용적이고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 제품에 보면은 샘플 사진이 있는데요. 네, 예쁜 어, 작은 totebag에 이렇게 핸들 하나를 달아서 사용하는 네, 샘플 이미지인데요. 이렇게 한 개만 사용하실 수도 있고 디자인에 따라서 핸들을 두 개 사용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핸들이 두 개씩 포장돼서 네, 판매되는 것 같습니다. D링이 포함된 가방 손잡이고요. 사이즈는 가방 핸들이 삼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D링이 함께 오고 있고요. 네, 함께 오기 때문에 따로 구매하실 필요 없어서 너무 실용적인 것 같습니다. 제품의 색상은 제가 갔을 때 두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이렇게 베이지 톤이 있었고요. 그리고 다크 브라운이 있었습니다. 색상도 어떤 가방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색상이라서 네, 하나쯤 구매해 놓으시면 굉장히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여기 샘플 하나에 달아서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네, 역시 다이소에 있는 paper yarn으로 뜬 작은 핸드폰 파우치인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크기가 작은 핸드폰 파우치, 긴 스트랩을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crossbody bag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짧은 핸들을 부착하시면 손목에 걸어서 네, 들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그날그날 패션이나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작은 핸들 구매해 두시면 짧게 네, 손으로 들고 다니실 수도 있고요. 어, 긴 스트랩을 달아주면 crossbody bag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핸들 하나쯤 구매해 두시면 여러가지 디자인의 가방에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저는 아직 D링을 달아주기 전이고요. 이렇게 그냥 스냅 후크만 꿰어서 샘플 보여드립니다. 이런 느낌의 네, 파우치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도 역시 가방 손잡이인데요. 네, 이번에는 좀 더 도톰하고 네, 색다른 디자인의 가방 손잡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손잡이 한 개가 한 팩에 오고요. 가격은 역시 천 원인데 네, 이번에는 디자인이 이렇게 똑딱이로 연결되는 그런 가방 손잡이입니다. totebag이나 버킷백 등에 활용할 수 있다고 나오고 역시 네, 샘플 가방에 이미지가 있습니다. 네, 두께가 좀 두툼한 네, 디자인의 핸들인데요. 네, 독특하게 이렇게 똑딱이로 연결할 수 있게 네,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 샘플의 경우는 네, 색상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네, 다크 브라운, 베이지, 갈색, 그리고 블랙 색상 이렇게 있고요. 네, 양쪽에 어, 스냅 단추를 열었을 때 길이는 사십오 센티미터고요. 네, 여기 앞면에 나온 것처럼 똑딱이를 닫았을 때는 삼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실 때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가늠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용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어, D링에 똑딱이로 연결해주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요전에 소개시켜드렸던 가방 손잡이의 경우는 이렇게 D링이 함께 오기 때문에 다른 제품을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었는데, 이 디자인의 경우는 똑딱이 이렇게 연결 부위까지만 있고 D링이 오지 않기 때문에 따로 D링을 구매했습니다. 네, 제가 구한 색상은 이렇게 네, 다크 베이지와 다크 브라운이고요. 네, 이렇게 두 가지 색상 저는 구했고요. 그리고 연결을 하기 위해서 D링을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네, 옆에 같이 있기 때문에 찾기는 쉬웠고요. 한 팩에 다섯 개가 오기 때문에 저는 핸들이 세 개라서 어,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어, 여러 가지 다른 스트랩을 사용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구매했고요. 천 원에 이렇게 다섯 개 오네요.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고요. 그럼 이제 한번 어, 가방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총 길이는 사십오 센티미터고요. 똑딱이로 닫았을 때 길이는 삼십육 센티미터입니다. 네, 저는 그러면 여기 후크를 하나 오픈해서 네, 여기 똑딱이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가 필요하겠죠? 네, 이렇게 똑딱이가 있는 부분에 D링에 네, 이렇게 생긴 디자인인데요. 네, 요 D링에 이렇게 똑딱이 부분을 넣고 접어줍니다. 네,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역시 D링에 통과시켜서 똑딱이를 닫아줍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어떤 가방에도 부착하실 수 있는 네, 산뜻한 핸들이 준비되었습니다. 두께가 아주 실용적인 두께 같죠? 네, 이 가방은 제가 크로스보디 bag으로 사용하려고 어, 뜬 가방인데요. 이렇게 오링으로 스트랩을 연결해 주시면 네, 따로 이렇게 스트랩을 빼셔서 다른 핸들을 어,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스트랩을 빼고요. 이제 이 핸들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통과시켜서 네, 핸들을 달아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면 또 다른 느낌의, 완전 느낌이 다른 totebag이 되죠? 이렇게 스트랩을 이용하시면 네, 크로스보디 bag으로 사용하시고 이렇게 핸들을 달아주시면 또 totebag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디자인의 가방을 어, 두 가지 용도로 사용하시면 네, 한 가지 가방으로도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함께 이렇게 예쁜 가방 핸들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뜨개용 가방 바닥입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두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요. 타원형이 있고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네, 타원형 샘플 이미지는 여기 앞면에 있고요. 직사각형 샘플 이미지는 이렇게 뒷면에 이미지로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두 가지 다 사용해 보았는데요. 이 타원형 디자인이 뜨기가 조금 더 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초보 분들이라면 이 타원형 디자인으로 먼저 떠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가방 바닥이 한 개씩 포장돼서 오고요. 가격은 역시 천 원입니다.
가방에 물건을 많이 넣어서 다니시는 분들은 네, 바닥이 처질 수 있기 때문에 요런 네, 부자재 이용해서 뜨시는 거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네, 쉽게 도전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색상은 어, 블랙과 이렇게 어, 갈색 두 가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갈색으로, 네, 아무래도 어, 여러 가지 실 색상에 다 실용적으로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갈색이 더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네, 브라운 색상, 어, 이렇게 연한 어, 브라운 색상으로 구매했습니다. 여기 한 개 완성된 제품 보여드릴 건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타원형 디자인으로 완성했습니다. 네, 볼 때는 좀 더 커 보이죠? 뜨기 전에는 바닥이 더 커 보이는데 뜨고 나면은 네, 여기 바깥쪽 부분은 실로 가려지기 때문에 좀 더 작아요. 이렇게 사용하기 아주 편한 네, totebag으로 뜨실 수 있는 그런 크기입니다. 네, 완성된 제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네, 역시 좀 전에 보여드렸던 핸들 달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뜨개용 가방 바닥, 네, 아주 예쁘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가방 바닥입니다. 되게 탄탄하기 때문에 뜨고 난 다음에 네, 완성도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안쪽에 보시면 네, 이렇게 물건 많이 담으실 수 있고 이렇게 완성해 보았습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제품은요, 역시 인조 가죽 가방 바닥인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네, 아주 작은 파우치를 뜰 때 이용하실 수 있는 가방 바닥입니다. 이 제품의 경우는 두껍고 탄탄했거든요. 네, 제가 좀 전에 제품을 열어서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이렇게 네, 되게 두툼하죠? 오 밀리미터 정도 두께 되는 네, 두툼한 가방 바닥인데 이 제품의 경우는 네, 좀 더 얇습니다. 함께 열어볼까요? 네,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인조 가죽 양면으로 이렇게 맞붙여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네, 여기 구멍이 좀 더 작죠? 이렇게 아주 깔끔하고 예쁩니다. 그렇게 요것처럼 딱딱하지는 않지만 예, 핸드폰 파우치 정도 뜰 거기 때문에 네, 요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 두 개, 총 네 개 입이 들어오기 때문에 요거 한 팩만 구매했고요. 네, 여기 보면은 샘플 이미지 있거든요. 네, 핸드폰 파우치입니다.
그리고 뒷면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어떻게 완성하시면 되는지 이렇게 있네요. 이 샘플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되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핸드폰 파우치 사용하실 때 이 가방 바닥과 네, 이렇게 가방 손잡이 이용해서 함께 세트로 네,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럼 네, 뜨개용 가방 바닥 작은 사이즈로 보았는데요. 네, 요 큰 샘플의 경우는 사이즈가 십칠 점 팔 센티미터에 팔 센티미터, 네, 길이가 십칠 점 팔에 팔 센티미터 이렇게 됐고, 요 작은 샘플의 경우는 네, 어, 사이즈가 사 센티미터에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네, 참고하시면 되고요. 패키징에 사이즈 같은 거 다 나오기 때문에 보시고 네, 구매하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재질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네, 핸드폰 파우치 뜨면 너무 예쁘게 완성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가방 바닥 네, 큰 사이즈와 작은 사이즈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요, 어, 폴리 끈인데요. 네, 왁스 코팅된 폴리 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매듭이나 팔찌 만들 때 사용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두께가 네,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고 총 길이는 십 미터입니다. 이렇게 팔찌 어떻게 만들었는지 샘플 디자인이 있고요. 네, 십 미터에 천 원이고 두께가 일 점 오 밀리미터. 네, 요 끈은 나중에 제가 가방을 만들었을 때 네, 가방을 묶어주는 네, 어, drawstring 파우치 만들 때 네, 그 스트링으로 이용하려고 구매했습니다. 두 가지 색상, 이렇게 블랙 색상과 베이지 색상이 있어서 두 개 다 구매했고요. 저의 경우는, 어, 팔찌 용도가 아니라 drawstring에 네, 파우치 묶어주는 끈으로 이용하려고 구매했습니다. 나중에 또 함께 샘플 떠서 네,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는 여러 가지 작은 부품들 보여드릴 건데요. 네, 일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원형고리 후크, 네, 주로 오링이라고 네, 이렇게 말하는데요. 어, 요 후크는 키링이나 백참 등 이렇게 연결하실 때 네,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거고요. 네, 요런 디자인입니다. 크기가 작은 사이즈인데 저는 이렇게 백참으로 이용할 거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가 실용적이라서 이렇게 구매해 봤습니다. 네, 외경이 약 이 점 칠 센티미터라고 나오는데요. 네, 크기에 따라서 용도가 다를 수 있겠죠? 저는 이렇게 다섯 개 한 팩에 오는 거 구매했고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D링, 가방 고리 후크, 이렇게 스냅 후크와 D링이 함께 오는 디자인이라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줄자 하나 구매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자석 단추입니다. 네, 가방, 네, 가방에 사용하시는 자석 단추 이렇게 세 개 세트로 오는 것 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네, 여기 이렇게 보면은 핸드메이드 라벨 있죠? 제가 급하게 선물할 일들이 있어서 핸드메이드 라벨을 이렇게 달아서 선물하면 더 좋기 때문에 구매를 했는데, 요 경우는 쿠팡에서 구매했습니다. 네. 요런 거는, 어, 다이소에서 제가 못 봤기 때문에 쿠팡에서 구매했는데, 네, 요런 디자인의 핸드메이드 라벨입니다. 양쪽에 꿰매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삼십 개가 한 팩으로 오기 때문에 네, 두루두루 오랫동안 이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이런 거 쿠팡에서 되게 많이 판매하고 디자인도 다양하고 네, 크기도 다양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가방에 달아주었는데 네, 물어보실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여러 가지 가방 부자재와, 어, 작은 소품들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핸들이나 부자재들 이용해서 예쁜 작품 많이 떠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앞으로 이 소품들 이용해서 또 여러 가지 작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또 예쁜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